자, 일 번 동시행관계에 있지 않는 것 그랬어요. 사 번이죠? 예, 뭐 경매무효. 자, 이 번 동시행 항변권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 그랬는데 일, 이, 삼, 사 번은 자, 동시행관계, 동시행항변권 있냐 없냐 그 얘기예요. 동그라미 일 번 맨 마지막 줄 보시면 무슨 관계 있다? 동시행관계. 동그라미 이 번 또 맨 마지막 줄 뭐? 동시행관계는 뭐 소멸한다 그러니까 동시행관계가 아니란 거죠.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삼 번도 맨 마지막 줄 보니까 채무이행을 뭐 할 수 있다? 거절할 수 있다. 동시행항변권 행사할 수 있다는 거죠. 동그라미 사 번 맨 마지막 보니까 동시행관계 뭐 한다? 존속한다. 자, 그러면 문제가 동그라미 이 번 보니까 동시행관계가 없다는 얘기죠. 그럼 그 문장이 맞으려면 우리가 외운 것 중에 하나가 있어야 돼. 변제가 보이든지 경매무효가 보이든지 임차권 등기 말소가 보이든지 그런 게 보여야 된다고. 보여요? 안 보이지. 그러니까 이 번이 틀렸지. 그러니까 이런 방법을 빨리 여러분들이 습득하면 굉장히 쉬워지는데, 어? 그게 이제 물론 하루 이틀에 되진 않겠지. 어? 자, 뭔 얘기인지 이해되셨어요? 그러니까 이런 문제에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외우셨던 거 결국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동시행관계 있냐 없냐, 동시행항변권 있냐 없냐 이 문제 아니야. 그럼 우리가 외운 게 있는 거 외웠어, 없는 거 외웠어? 없는 거. 없는 것 중에 뭐 변제, 경매무효, 그 다음에 임차권 등기명령, 예. 그 다음에 뭐 선이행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거기 사, 삼 번 보니까 선이행 의무가 보이죠? 걔는 뒤에다 뭐라고 썼어, 안 썼어? 썼으니까 항변권 행사할 수가 있어야지. 어? 그러니까 이런 거 찾아내는 거예요. 한 줄 한 줄 읽으면서 하면 언제 풀어 이걸. 이 번이 되는 거예요. 자, 삼 번. 제삼자를 위한 계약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, 자, 일 번 키워드가 맨 마지막 원상회복이죠? 그럼 원상회복은 누가 하는 거예요? 당사자, 유약자나 낙약자. 그럼 주어 찾으니까 수익자는 그랬으니까 없다 그러겠죠? 예. 자, 이 번은 보니까 맨 마지막. 자, 수익자에게 뭐 할 수 있다? 대항할 수 없다. 자, 대항 얘기가 나오죠? 그러면 무슨 관계? 기본관계. 누구하고 누구? 유약자, 낙약자. 그래서 앞에 읽으시라고. 낙약자는 누구와의 계약에서? 유약자의 계약에서 항변 가지고 대항할 수 있어야지. 없다 그랬으니까 이놈 틀렸겠죠. 예. 작년에 정답으로 냈던 지문이에요. 예. 되셨어요? 예. 그러니까 이게 뭘 알고 푸는 문제가 아니라 제가 강조해드렸던 포인트를 지문에서 잘 찾아내시면 된다니까. 문제는 그렇게 나오니까 그냥. 그 공부를 방법을 좀 바꾸세요. 그래야지만이 빨리 풀어. 백 점은 못 맞아. 한 칠십, 팔십 점은 맞아. 근데 연습 좀 하면은.
저거? 얼마나 맞으려고? 사 번. 제삼자라는 계약 설명으로 옳은 거. 그 이것도 보세요, 그러면은. 자, 이 번을 보세요. 이 번 맨 마지막 줄. 계약 뭐 할 수 있다? 해제. 자, 해제는 누구만 해? 요약자나 낙약자만 해야 돼. 그럼 주어 찾아. 제삼자는 있다 그랬으니까 틀렸죠? 예. 자, 그 다음에, 자, 삼 번, 사 번을 잘 보세요, 또. 삼 번은 낙약자는 해서 또 두 번째 줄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없다 그랬죠? 또 대항 문제가 나와. 그럼 누구와 누구 관계를 자꾸 찾으라니까. 이게 무슨 뜻인지를 보지 말고. 낙약자는 뭐의 관계? 요약자의 계약이. 그럼 끝났어요. 그럼 대항할 수 있다로 나와야 돼. 뒤 동의 이런 게 찾는 게 아니야. 이해되시겠어? 근데 없다 그러니까 틀렸지. 그럼 사 번은 또 낙약자는 두 번째 줄 제삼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. 또 대항 얘기가 나오죠? 그럼 찾으라고. 누구와 누군지. 자, 다 써주잖아. 우리는 누구와 누구 사이? 이제 요약자와 제삼자 사이잖아. 이건 대항할 수 없다. 그래, 그럼 이게 정답이 되겠죠. 찾아내는 거 이해되셨어요? 네. 그렇게 연습 자꾸 하시면 돼. 자, 오 번 계약 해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그랬는데 일 번 성질상 일정한 기간 내 이행하지 않으면 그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계약. 이런 계약을 뭐라고 그래요? 정기행위. 그럼 당사자 일방이 그 시기에 이행하지 않으면 해제 의사표시 없더라도 해제 효과가 발생해요? 아니지. 최고 없이 해제권만 발생한 거지. 되셨죠? 예, 그래서 일 번이 되겠어요. 자, 넘어가시고 육 번. 계약 해제의 소급효로부터 보호될 수 있는 제삼자에 해당하는 자 그랬어. 자, 소급효로서 보호되는 제삼자를 찾으라는 거죠. 그럼 제삼자는 일단 부동산에 대해서, 채권에 대해서, 부동산에 대해서 이해관계만 맺을 게 아니라 등기인도까지 해서 권리, 대항력 차, 갖춰야 되겠죠? 그럼 일 번은 지금 쭉 읽다 보니까 뭐 양수? 그럼 얘, 이놈 아니겠지? 이 번도 읽다 보니까 채권을 압류했죠? 얘도 아니겠지? 자, 삼 번은 두 번째 줄 뭐를? 부동산을 뭐 했어? 가압류했지? 얘겠지. 음. 자, 사 번을 보니까 두 번째 줄 주택을 그랬죠? 자, 주택도 부동산이니까 아, 될 가능성은 있어. 근데 대항요건을 갖추지 않았잖아. 얘 아니란 얘기고. 또 오 번도 두 번째 보니까 뭘 증여받았어? 부동산. 아, 그럼 얘도 될 가능성은 있어. 근데 뒤에 보니까 이전 등기를 하지 않았지. 어, 그래, 다 답이 보이지 뭘. 아, 이렇게 찾아내는 거지. 얘가 누군지를 따지고 뭐하고. 이래서는 절대로 육십 점 맞을 수가 없어요. 시간 내에. 예? 우리는 딱 시간 해가지고 골라내야 되니까. 자, 칠 번 계약금. 자, 계약금에서 보시게 되면 삼 번 보세요. 해약금에 의해서 계약을 해지한 경우에는 원상회복 문제가 생길 이유가 없지요. 맞았고. 자, 사 번 보니까 토지거래허가 나온 거 보니까 아, 그놈이겠구나. 두 번째 줄 맨 끝에 보니 거래허가 받았죠? 이거 이행 착수요 아니야? 아니니까 결론은 해지할 수 있다로 나와야지. 없다 그랬으니까 요놈이겠지.
그럼 오 번을 읽다 보니까 두, 세 번째 줄이 보여야 돼요. 뭐 제기? 소송 제기. 그럼 이것도 이행 착수 아니니까 또 그치 해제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이거는 맞았지. 자, 되셨어요? 예. 그래서 삼 번이 되는 거예요. 자, 거기까지 보시고 조금 안 되신 분들은 계속 들으시면서 연습 몇 번 하시면 이제 될 거예요. 될 거니까 포기하지 마시고. 자, 고생들 많으셨고요. 식사 맛있게 하세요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예.